네, 안녕하세요. Brian입니다. 십이 구조 영어 기초과정 제사 강 들어갑니다. 사 강은 예, 우리가 일 강, 이 강, 삼 강은 조비동사라고 하는 아주 훌륭한 개념의 아주 고급 문장들이 발생되는, 즉 왕기초에서 고급 문장이 어떻게 조동사와 비동사가 결합해서 나타나는지를 배우고, 그리고 그 개념을 또 생활회화에 적용해서 훈련하는 방법을 그렇게 연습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사 강에서 문장의 다섯 가지 형식, 예, 원래 문장의 오 형식이라는데 이 독수리 오형제가 미국을 지킨다라는 말은 영어를 지킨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 독수리 오형제가 문장이 다섯 가지, 즉 영어라고 하는 언어는 그 문장의 종류가 다섯 개밖에 없다는 거예요. 아니, 문장의 종류가 수도 없이 많고 밑도 끝도 없이 많고, 예? 너무 많은데 다섯 개밖에 없다니요. 예, 그 독수리 오형제가 전부 다 옷을 조금씩 조금씩 다른 색깔로 입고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독수리 오형제가 옷을 거꾸로 입었다가 바로 입었다가 빨강색 입었다 파랑색 입었다 그러는데, 지가 아무리 옷을 많이 바꿔 입어도, 예? 본래 자기 모습은 하나예요. 그래서 문장이 아무리 많이 변해도 다섯 가지 종류가 눈에 보여야 돼요. 아, 요거는 일 형식, 아, 요건 이 형식 문장, 아, 요건 삼 형식 문장, 사 형식 문장, 오 형식 문장이구나. 그래갖고 그 딱딱 해석하는 것도 딱딱, 그리고 말을 하고 싶은 것도 아, 이거는 일 형식에 속하는 문장, 이 형식에 속하는 문장, 그렇게 쉽게 정확하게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쓰는 것도 그렇고 듣는 것도 그렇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읽는 것도 그렇고 이 다섯 가지의 형식을 알고 있으면 그 모든 것이 그 길 따라 움직입니다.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세요. <clears throat> 자, 문장에는 다섯 가지 형식이 있는데 이 다섯 가지 종류의 문장들이 아주 복잡해 보이지만은 그러나 규칙적인 패턴들로 변화해서, 그래서 이 패턴을 규칙적으로 변화하는 패턴을 딱 요거를 길을 모르는 사람은 영어를 배우는 게 그렇게 어렵고 복잡한 것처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이 공부는 사실은 영어의 문장의 오형식을 먼저 배워놓는 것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나가겠습니다. 자, 보세요. 자, 이게 영어 문장 다섯 가지 종류예요. 이 다섯 가지 외에는 없어요.
일 형식 일 번, 이 형식 이 번, 삼, 사, 오 형식 이렇게 돼 있죠. 그럼 Brian is with Mary every day. 브라이언은 매일 메리와 함께 있다. 요게 일 형식이에요. 그래서 브라이언은 있다. 그게 주어 동사. 그래서 이거를 브라이언을 주어라 그러고 is를 비동사 있다라는 개념으로 쓰여요. 그래서 브라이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주어 동사로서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뒤에는 이거는 쓰레기 취급해요. 그래서 브라이언이 있습니다. 메리랑 영자랑 철수랑 부모님이랑, 그죠? 캘리포니아에 있기도 하고 메릴랜드에 있기도 하고 한국에 있기도 하고 미국에 있기도 하고 어쨌든 브라이언이 있으면 일단 된 거예요. 그죠? 그걸 일형식. 그 다음에 Brian is kind. 근데 이 뒤에 이제 kind라고 하는 형용사가 나온 Brian is kind 요건 이형식 취급을 해요. 왜 그러냐면 요거는 있다가 아니라 요럴 때는 이다예요. 그럼 브라이언이 이다. 그거 말이 안 되죠. 브라이언이 이다. 그러면은 있다와 이다 동사인데 그래서 이 비동사는 존재 상태 정체 동사라 그랬어요. 근데 이 비동사가 있다로 쓰일 때는 아주 이게 완전한 문장이 되는데 이다 그러면 브라이언은 이다 어쨌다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브라이언은 친절한 상태이다. 그래서 브라이언은 모든 사람에게 친절한 사람이다. 그러니까 요게 브라이언 주어 is 동사 kind를 요걸 갖다가 주격 보어다. 그래서 주어를 보충해줘서 문장을 완성한다. 요런 형태는 전부 다 이 형식이에요. 그 다음에 Brian loves Nancy very much. 그러면 브라이언은 사랑한다. 아, 사랑한대. 아, 브라이언을 사랑해. 브라이언을 사랑하는데 그냥 혼자 사랑해요? 사랑하는 대상이 있어야죠. 그래서 누구누구를 하는데 주어는 동사, 무엇을 동사한다. 그래서 그 목적어라 그래요. 그래서 주어, 동사. 브라이언은 사랑한다. 뭘? 그게 뭘 할 때 그게 목적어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장은 주어, 동사, 목적어. 그래서 요거는 삼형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 다음에 사형식은 브라이언은 낸시에게 줍니다. 아니, 브라이언은 낸시에게 줍니다. 뭔가 말이 되는 것 같죠? 브라이언은 낸시를 사랑합니다. 나 브라이언은 낸시에게 줍니다. 똑같은 것 같죠? 그렇지만은 브라이언은 낸시를 사랑한다. 그거는 완성된 문장인데 브라이언은 낸시에게 준다. 그러면 이 준다라는 동사의 개념 때문에 낸시에게 주는데 뭘 줄까? 그 뭘 줄까라고 하는 그 개념이 안 서 있으면은 그러면 이 문장은 완성된 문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걸 갖다 뭐라 그러냐면 브라이언은 낸시에게 돈을 줍니다. 그래갖고 누구누구에게 무엇을 준다.
그래서 요런 준다 동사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걸 준다 동사를 수여 동사다, 공급 동사다 이렇게 어려운 말로 해요. 근데 수여 동사, 공급 동사 이런 거를 생각하지 말고 이 준다라는 동사 쪽에 누구에게 무엇을, 그죠? 누구에게 무엇을 준다, 빌려준다, 보여준다, 가르쳐준다, 그죠? 만들어준다. 이런 게 전부 다 다 뭐뭐 해준다. 이런 게 전부 다 이거를 수여 공급 동사. 그래서 이런 거를 사형식이라 그럽니다. 조금 어려운 느낌이 여기서부터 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 번 보시면 Brian은 낸시를 만듭니다. Brian은 낸시를 만듭니다. 만드는데 낸시를 어떻게 만들어? 행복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Brian은 낸시를 만듭니다. 어, 낸시를 만들어. Brian이 창조주인가? 낸시를 만들어. 만약에 Brian이 이 창조주라서, 아, 만약에 낸시가 로봇이에요. 그래갖고 Brian이 낸시를 만든다. 낸시라는 그 로봇을 만든다. 그러면 요거는 make는 삼형식 동사라 그래. 근데 Brian은 낸시를 만든다. 근데 낸시가 사람이야. 사람 못 만들잖아. 근데 낸시를 어떻게 만들어? 화가 나게 만들어. 슬프게 만들어. 짜증나게 만들어. 괴롭게 만들어. 아프게 만들어. 그죠? 죽게 만들어. 그러면은 요게 Brian이 주어고 makes가 동사, 그 다음에 낸시가 목적어고 낸시를 행복하게. 그래서 요것을 행복하게를 보어라 그래. 목적보어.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오형식 문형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갖다 make 같은 동사를 오형식 동사, give 같은 동사를 사형식 수여동사, loves는 목적어를 필요로 하니까 타동사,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근데 그런 단어에 익숙하지 마시고, 아, 이거 단어를 저도 배운 게 그런 식으로 배워갖고, 예, 이렇게 하다 보면 나와요. 그래서 시간 낭비를 때로 하는데, 어쨌든 간에, 예, 지금 어려운, 예, 개념을 설명을 해드리려니까 그런 말들을 자꾸 쓰게 되는데, 여러분들은 그렇게 하시지 마세요. 예. 그냥 요 문장을 외워놓으세요. Brian is with Mary 일 형식, Brian is kind 이 형식, Brian loves Nancy 삼 형식, Brian gives Nancy money 사 형식, Brian makes Nancy happy 그러면 오 형식. 요렇게 딱 외워놓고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기억해 두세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러분한테 Brian은 낸시랑 있다. 아, 일 형식이구나. Brian is with Nancy. Brian은 낸시에게 친절하다. 그러면 Brian is kind.
to Nancy. 아, 이렇게 하고 브라이언은 낸시를 사랑한다. 그럼 Brian loves Nancy 딱 하고 브라이언은 낸시에게 돈을 준다. 그럼 Brian gives Nancy money. Money 낸시가 아니라 낸시 money야. <laughs> 그 다음에 브라이언은 낸시를 환하게 만든다. 아니, 행복하게 만든다. Brian makes Nancy happy. 오형식. 아, 문장은 이렇게 다섯 가지 종류밖에 없는데 요놈이 뒤집어졌다, 맺혔다, 뭐, 어, 막 바뀌면서 동사가, 우리가 동사 바뀐다 그랬잖아요. 그죠? 동사가 바뀌니까 우리가 동사 바뀌는 걸 우리가 했잖아요. 왕기초 일 강에서부터 동사가 바뀌는 거 어떻게 현재, 과거, 미래로, 긍정, 부정으로, 그리고 의문문으로 막 바뀌잖아요. 그러면서 조동사도 들어가고, 그래서 그 동사가 막 바뀌고 이것이 막 질문으로 뒤집어지고 그러면서 복잡해 보이는 거예요. 요 다섯 가지 종류가. 그 이 다섯 가지 종류가 어떻게 복잡해지는지 한번 볼까요? 복잡한 게 아무것도 복잡한 게 없어요. 아주 간단한 거예요. 보세요. 이거는 여지껏 제가 설명한 거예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잘 이렇게 이렇게 그냥 봐두시고 이거 참고만 하시고요. 넘어갑니다. 자, 보세요. 나는 체류한다. 캘리포니아에. 그러면 I stay. 나는 체류한다. 나는 머무른다. 그러면 이게, 이건 벌써 이건 일형식이라 그래. I stay in California. I stay in Korea. I stay in Hong Kong. 그죠? 나는 소년이다. I am. 그러면 나는 소년이다. 그런데 이다, 이다. 나는 이다. 아, 나는 선생이다. 소년이다. 여긴 한글은 소년인데 영어는 선생 써놨어. 틀렸어요. I'm a teacher. 그러면 요거는 나는 이다. 그러면 말이 안 돼. 뭐가 뭐야 너는. 그럼 선생이다. 그러면 이걸 갖다가 주격보어, 주어, 동사, 주격보어 이 형식. 그 다음에 I love you. 그러면 삼형식. 나는 너를 사랑해. I gave him money. 나는 그에게 돈을 줬다. 그러면 사형식. 나는 그녀를 행복하게 만들었다. I made her happy. 그러면 오형식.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형식의 문장밖에 없다. 그럼 이제 어떻게 변하는가? 다시 한번 짠. 자, 자 보세요. 이게 일 형식이요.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 그죠? 일 형식. Brian runs, runs in the park. 브라이언은 뛴다. 그걸로 끝이야. 공원에서, 길에서, 뭐 산에서, 뭐, 어? 언덕길에서, 내리막길에서 뛴다. 브라이언은 공원에서 뛴다. 어디서 뛰든지, 어디서 뛰는 거는 그거는 필요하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뛴다. 그러면 벌써 이거는 자동사라 그래. 그걸 갖다 완전 자동사 그래갖고 이거 일형식이야. Brian runs in the park. Brian runs. 그러면 in the park은 아니 공원에서 바뀌던 어디서 뛰던지 간에 뛰는 장소가 한두 군데요.
그걸 외우고 있으면 안 되지. 공원에서 뛰는지, 학교에서 뛰는지, 교실에서 뛰는지, 방에서 뛰는지, 이런 거를 해갖고 수영장에서 뛰는지, 아, 이런 거를 공부하고 있으면 안 되고, 뛴다, 뛴다를 공부해야 돼요. 뛴다, 안 뛴다, 뛰었다, 안 뛰었다, 뛸 거다, 안 뛸 거다, 뛰니, 안 뛰니, 뛰었니, 안 뛰었니, 뛸 거니, 안 뛸 거니, 뛸 수 있다, 뛸 수 없다, 뛸지도 몰라, 안 뛸지도 몰라. 이런 거를 딱 길을 잡아 놓으셔야지. 그 뒤에 것 때문에 말을 못하는 게 아니거든요. 뛴다를 그거를 변화를 시키지 못해서 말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이 변화하는 게 딱 정해져 있어, 길이. 그거 하나만 딱 알아두면 돼요. 그래서 Brian runs in the park. 이거 해. Brian doesn't run in the park. 공원에서는 뛰지 않아요. Brian ran in the park. 브라이언은 공원에서 뛰었어요. 어저께. Yesterday. Brian didn't run in the park yesterday. 브라이언은 어저께 공원에서 달리기 안 했어요. Brian will run in the park tomorrow morning. 브라이언은 내일 공원에서 뛸 겁니다. Brian will not run in the park tomorrow morning. 브라이언은 내일 공원에서 뛰지 않을 겁니다. Does Brian run in the park every day? 브라이언은 공원에서 매일 뜁니까? 자, 이렇게 예, 열두 개가 나오죠. 그죠? 그 열두 개 변화가 이렇게 일형식이 이렇게 열두 개로 기초 변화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다니시면서 할 수 있잖아요. 그냥 이게 he니까. 브라이언 자리에다 he를 넣고 he runs, he doesn't run, he ran, ran 과거가 ran이요. 뛰었다. He didn't run, he will run, he will not run. Does he run? Doesn't he run? Did he run? Didn't he run? Will he run? Won't he run? 이게 I go, you, I don't go 이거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게. 이게 일반 동사 기초 변화예요. 그 다음에 이 형식 봐요. Brian becomes a teacher. 브라이언은 선생이 됩니다. 된다, 안 된다, 됐다, 안 됐다, 될 거다, 안 될 거다, 되니, 안 되니, 됐니, 안 됐니, 될 거니, 안 될 거니 열두 개 변화잖아요. 그럼 become 동사 변화 뭐 보이세요? Brian becomes a teacher. 브라이언은 선생이 됩니다. 브라이언은 선생이 안 됩니다. 그러면 become을 부정하면 doesn't become, he니까 doesn't become이죠. 그 다음에 become의 불규칙 동사니까 Brian became a teacher. 되었다. 브라이언은 선생이 되었다. 십 년 전에. Brian didn't become a teacher. 브라이언은 선생이 되지 않았어요. 그죠? Brian will become the teacher. 브라이언은 선생이 Brian will become a teacher. 브라이언은 선생이 될 거예요. Brian will not become a teacher. 브라이언은 선생이 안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의문문 해야 되고. 그죠?
음, 그 다음에 브라이언은 음식을 원해요. 브라이언은 음식을 안 원해요. 브라이언은 음식을 원했어요. 브라이언은 음식을 원하지 않았어요. 브라이언은 음식을 원할걸요? 브라이언은 음식을 원하지 않을걸요? 브라이언이 음식을 원하니? 브라이언은 음식을 안 원하니? 브라이언이 음식을 원했니? 브라이언은 음식을 원하지 않았니? 브라이언이 음식을 원할까? 브라이언이 음식을 원하지 않을까? 자, 봐요. 현재, 과거, 미래 다 이렇게 긍정, 부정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의문문 하면 브라이언은 음식을 의문문도 되고 그 열두 개예요. 그래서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이런 문장의 구조가 다섯 개밖에 없는데 영어는 문장의 형태가 요 다섯 개밖에 없는데 요 다섯 개가 벌써 기초 변화에서 열두 개로 변하잖아요. 요 열두 개로 변하는 걸 알아야 되죠. 그 열두 개를 외우고 다녀야지. 왜? 아, 주어 동사만 변하니까. 동사만 변하니까 쉽잖아요. 했잖아. I go, you go, he goes, she goes. 그러니까 I don't go, you don't go, he doesn't go, she doesn't go, it doesn't go. 그거랑 똑같은 거예요. 그럼 브라이언은 철수에게 돈을 줍니다. 브라이언이 철수에게 돈을 안 줍니다. 브라이언은 철수에게 돈을 줬습니다. 브라이언이 철수에게 돈을 안 줬습니다. 브라이언은 철수에게 돈을 줄 겁니다. 브라이언은 철수에게 돈을 안 줄 겁니다. 브라이언은 철수에게 돈을 주니? Does Brian give 철수 money? 이거 그요. 쉽잖아요. 브라이언이 철수에게 돈 줬니? 그러면 Did Brian give 철수 money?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런 거 이제 다 할 수는 없어요. 다 하는 거 이제 나중에 다시 합니다. 대충 이렇게 문장에 오형식이 있다. 요런 것들이다. 그럼 이건 봐요. 브라이언은 메리가 나가는 것을 본다. 그런 뜻이죠. 브라이언은 메리가 나가는 것을, 방에서 나가는 것을 본다. 뭐 이런 뜻이죠. 브라이언이 메리가 나가는 것을 본다. 브라이언은 메리가 노래하는 걸 듣는다. 브라이언이 메리가 뭐 춤추는 걸 본다. 뭐 이런 말이에요. 뭐가 뭐 하는 걸 본다. 이런 걸 갖다 무슨 뭐 지각동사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그거는 필요하지 않고요. Brian sees Mary go out. 오형식이 요런 맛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오형식은 브라이언은 보고 메리는 나가고, 그래서 합치면 브라이언이 메리가 나가는 걸 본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오형식이야. 그래서 영어 문장에서 제일 복잡한 게 오형식이요. 근데 오형식이 오형식 동사들이 있어. 아주 진짜 재밌어요. 요게 아주 두 개의 문장을 써야 되는 걸 갖다 이렇게 줄여놓은 거예요. 요게. 그래서 오형식을 잘해야 돼요. 오형식 동사에 익숙해져야 돼. 회화가 여기에서 다 튀어나와요. 어려, 우리가 어렵다고 느끼는 것도 이 부분이고.
그래서 일 형식, 이 형식, 그래서 이 형식하고 오 형식이 제일, 어, 아주 기술이 많아, 이 안에. 그래서 이 형식은 이 형식대로 한 판 할 거고요. 오 형식은 오 형식대로 한번 할 거예요. 일 형식과 삼 형식은 쉽고 사 형식은 조금 신경 쓰면 돼요. 누구에게 뭘 준다, 이거. 누구에게 뭘 준다, 누구에게 뭘 빌려준다, 보여준다, 가르쳐준다, 만들어준다. 별의별 말이 다 있어요, 요 안에. 근데 사 형식도 쉬워요. 근데 하여튼 이 형식하고 오 형식이 조금 좀 공부 좀 하면 좋아요. 예. 그거 해드릴게요. 강의 이어서 또 계속 할 거예요. 자, 그 다음 거 한번 볼까요? 봐요. Brian, 자, 봐요. 지금 요게 일 형식이잖아. 일 형식 문장이 이렇게 여섯 개로 일단 바뀌었죠. 봐요. Brian runs in the park every day. Brian doesn't run in the park every day. Brian ran in the park yesterday. Brian didn't run in the park yesterday. Brian will run in the park tomorrow. Brian will not run in the park tomorrow. 자, 요게 봐서 일 형식 문장이 요렇게 여섯 개 모양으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요게 의문문으로 바꾸면 Does Brian run in the park every day? 올리는 게. 그럼 밑에 거 Doesn't Brian run in the park every day? 그러면 요거는 did가 앞으로 나가야지. 과거는 Did Brian run in the park yesterday? Didn't Brian run in the park yesterday? Brian 어저께 공원에서 뛰지 않았어? 이렇게 묻는 거예요. Will Brian run in the park tomorrow? Will not이 붙어서 나가요. 의문문일 때. Won't Brian run in the park tomorrow? 자, 이렇게 하면은 이게 일형식이 여섯 개, 열두 개가 된 거예요. 평서문 여섯 개, 의문문 여섯 개. 과거, 현재, 미래, 긍정, 부정. 이 열두 문장이에요. 그래서 이 열두 문장, 일 형식이 열두 문장이 됐으니까 이 형식도 열두 문장, 삼 형식도 열두 문장, 사 형식도 오 형식도 열두 문장, 총 몇 개요? 육십 문장이지. 그럼 이 형식, 일 형식도 오 형식까지 영어의 모든 문장을 일 형식도 오 형식까지 밖에 없는데 그걸 갖다 육십 개로 내가 딱 전환시킨다. 육십 문장을 말을 하고 다녀봐요. 그냥 이거 안 보고 하실 수 있잖아. 다섯 개만 외워놓으면 그 다섯 개 변하니까. 그 동사 변화는 왕기초에서 배웠잖아요. 그러니까 왕기초를 이거 지금 모르겠다. 그럼 왕기초 가서 들으셔요. 왕기초가 강의를 제가 몇십 개 올렸는데 그거 십 분짜리, 십오 분짜리 돼요. 그러니까 그거 뭐 다 합해봤자 뭐 한 몇 시간 들으면 돼요. 그러니까 그걸 들어야지 이게 개념이 잡혀요. 그래서 초급으로 그냥 올라오시면은 안 좋아요. 근데 내가 그쪽에 자신 있다. 그런 분들은 초급부터 들으시면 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왕기초 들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비개념, 비동사 개념 잡히셔야 되고, 어, 좀 잡혀야 돼요.
어쨌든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예, 나 강의가 너무 길어지고 있으니까 이게 오형식까지 이 문장의 오형식을 이렇게 한 방에 대충 개념을 잡아드리려니까 조금 쉽지 않고 말도 좀 빨라지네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예, 이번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 아래에 있는 유튜브 영상 아래에 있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그 모양은 그 밑에처럼 그렇게 생겼으니까 그거 누르시면 안 되고요. 유튜브 강의 그 영상 그 밑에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 갖다 누르시면은 여러분들 그 전화기에 에, 스마트폰에 제일 먼저 제가 강의 올리자마자 떠요. 구독 신청이라고 그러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눌러주시면 저한테 좋아요. 아, 이 사람 강의 잘하는구나 이렇게 표시가 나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은 아니고 어쨌든 간에 좀 이렇게 아, 많은 분들이 구독 신청 좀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쨌든 감사합니다. 좋은 강의 많이 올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오 강에서 뵙겠습니다.